할렐루야. 예. 성막은 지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삶의 중심지, 생활의 중심지, 땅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성막이 보일 정도로 아주 친근하고 그 성막을 중심으로 12지파의 텐트를 치는 이제 그런 삶의 중심지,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서를 유지하고 또 그들의 생활 공동체 그 체계를 확립하는 그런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성전에 갖고 있는 큰 의미를 몇 가지 찾아보고 넘어가겠는데요. 성전 화면 하나 띄워주시겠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시는 장면인데, 목사님, 예, 저것이요. 보시면은, 그림 보시면 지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그 성소가 있고, 그걸 열고 들어가면 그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돌아가면서 울타리가 있고, 거기 이제 물두멍부터 시작해서 번제단 쪽이 있는데, 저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가로가 100규빗입니다. 한 규빗이 얼마냐 하면 여러분 팔뚝 크기 하나, 45cm. 팔뚝 크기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100규빗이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4m 50, 뭐 넉넉히 잡아도 5m. 가로가 50규빗이니까 그 절반. 그러니까 25, 50 정도의 직사각형 형태의 생각보다는 작은 텐트입니다. 우리 머릿속에 막 성막 그러니까 큰 텐트를 연상하는데 25m, 40m 정도의, 이렇게 2.5m, 4m 정도의, 5m, 그러니까 2.5m, 4m, 5m 정도의 직사각형의 그렇게 크지 않은 텐트입니다. 이제 저것 안에 들어가서 저 지성소 안에 언약궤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번제단, 뭐 열두, 뭐 세숫대야, 뭐 부젓가락 놓고 하는 일체 지형이 다 너무너무 세세할 정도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화면 걷어주시고요. 저것이 저 작은 2.5m, 2.5m, 5m의 작은 저 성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 속에 너무 크게 다가와서 지금도 현대 사람들도 성소 그러면 저기 이 장막 그러면은 큰 빅 텐트를 계산합니다. 근데 저거는 그렇게 큰 텐트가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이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거의 전부라고 할 정도로 아주 강력하게. 그런데 저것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레위기를 같이 읽을 때 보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세요. 심지어 이 그 젓가락, 부젓가락, 그 숯을 만드는 그 젓가락까지 어디에다 두라고 하는 위치까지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나도 어김없이 그대로 정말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보여주신 그 계시를 따라 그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여기서 뭐에 줄이 들어가느냐 하면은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장막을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뒤에 언급하겠습니다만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천상하지 하나님이 이 작은 내가 지은, 아무리 내가 화려하게 지었다 한들 이 성소에 계시겠습니까? 이 성전에 계시겠습니까? 그러나 내 기도를 들으십시오라고 이 솔로몬의 방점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집에 계실 수 없지만 내가 당신의 백성들이 이 내가 지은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십시오. 그런 기도를 솔로몬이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 장막을 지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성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얼마나 원하신다는 것이고 또 그곳에 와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굳이 솔로몬의 간구가 아니더라도 넉넉하고 충분하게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중에 거하는 하나님의 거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를 그렇게 이해하는 순간 그 성소는, 그 장막은 두렵고 떨림과 동시에 자기들을 지켜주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자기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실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감히 엘리 제사장 시절에 베섹 전투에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가면 그 존재만으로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왜곡된 신앙이 이로부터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성전이 얼마나 소중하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성소라고 당신이 지정하신 거예요. 그러니 지금 우리 신약 시대는 이 성전이 우리 몸입니다. 그러니 성경이 말하기를 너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이 거하는 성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으로서의 우리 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는 장막, 하나님이 거하는 성소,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들이 모여있는 우리 교회. 지금 이 우리가 있는 이 일산 이 교회 이 건물은요, 이걸 교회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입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이고 우리는 지금 이것은 예배당이에요. 교회당. 옛날에 우리 주일학교 다닐 때 예배당 가자 그 노래 찬송을 많이 불렀는데요. 이 건물은 당, 교회당, 예배당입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만 모여 있어도 그곳이 교회가 되고요. 그 교회 구성원들이 모여 있는 곳이 예배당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일 때 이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예요. 이걸 성소라고 합니다. 거룩한 자들이 모여 있는 구별된 장소, 그게 성소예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여기가 거룩한 성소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하는 장소. 그러니 내 안에 거룩한 성소를 두고 주를 모시는 것, 우리 삶에 전반적으로 내가 멈추는 모든 곳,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먼저 성막을 먼저 쳤어요. 모세가 행군하다가 구름기둥 불기둥 가다가 자 여기다 그러면 바로 그곳에 하나님 앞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가다가 불기둥이 멈추지 않으면, 이 구름기둥이 멈추지 않으면 계속 갑니다. 막 밤낮 가리지 않고 갑니다. 그러다가 기둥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서면 밤에 서면 밤에 멈추고 낮에 서면 낮에 멈춰서 맨 먼저 한 것이 그 자리에다가 성막을 치는 겁니다. 그럼 그 성막을 치는 걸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거소 텐트를 쳐요. 모든 삶의 중심에 이 성막이 서는 겁니다. 왜 그랬느냐? 내가 거할, 너희 가운데 내가 거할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렸으면, 정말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께서 거할 처소를 인간이 짓는다거든, 인간이 짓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거할 처소라고 천사들이 와서 천사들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할 처소를 인간이 만들어요. 그리고 당신이 거할 처소에 관해서 세밀하게 그야말로 정말 못 박는 위치까지를 정해주시는 그런 건축자의 모습으로 설계도를 주시는데요. 모세는 단 하나도 그것을 어기지 아니하고 짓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히브리서 8장 5절 함께 봉독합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이거 뭐 얘기하느냐면 성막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성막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계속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과 같은 어둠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은 그대로 같이 있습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무슨 얘기냐면 오늘 교회와 교회의 가르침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히 여김과 같이 우리의 삶 자체도 그렇게 만들어져서 기록된 말씀의 은혜를 따라 그대로 너희들의 신앙의 집을 지어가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이것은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도 그 방주, 여러분 우리나라 축구장 정도의 크기라고는 하는데 그건 정확히 봐야 되는데, 그 방주를 지을 때 하나님은 하나도 대충 넘어가지 않으시고 그 방주를 어떻게 지어야 할 것인지에 관해서 세밀하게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노아는 그 방주를 창세기 6장 22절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더라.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가 그 거하시는 하나님을 모셔드릴 때는 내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정해준 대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방법대로, 언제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는 방점이 하나님 쪽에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신앙적으로 열정적으로 뜨겁다 해도 그 나의 열정이 나의 뜨거움이 하나님의 방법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실수를 했던 사람이 베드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주여, 내가 막 십자가 못 박혀야 되겠다니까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라고 하다가 하나님은 주님으로부터 사탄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6절 한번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6절. 고린도전서 4장 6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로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이 절에 여러분 줄을 그으시면 좋겠습니다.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게 하려 할 것이니라. 지금 우리가 너에게 말한 것, 기록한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다툼이 생긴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 때문에 교파가 생겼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단이 생겼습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순간, 왜 넘어가느냐? 내 생각이 그때부터는 작동한단 말입니다. 내 생각에 예수님은 헤롯궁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회복해야 하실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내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해서 메시아가 됐는데, 내가 메시아로 받아들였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힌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펄쩍 뛰는 거죠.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갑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지금 이게 내가 기준인데 나를 앞서 나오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앞서는 것, 하나님의 생각과 달리가는 것, 이것이 사탄입니다. 그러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주님이 말해놓은 기록된 선 밖을 넘어가지 말라. 오늘 이 땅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파들이 만들어 놓은 그들의 교리적인 장벽들, 그들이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뭐를 지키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신조와 신경과 이런 것들, 그런 것들로 딱 선이 쳐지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자기의 방법으로 그 선을 넘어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요, 사울에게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사울의 변명이 틀리지 않습니다. 블레셋은 앞에 오고 전쟁은 시작됐는데 병사들은 도망가는데, 내가 전쟁을 시작하는데 우리나라 법도에 제사를 지내지 않고는 전쟁을 하지 않는데 당신은 오지 않고, 그래서 사울이 쓴 말이 부득이하여란 말을 썼습니다. 내가 부득이하여 제사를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어기는 데는요, 부득이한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적으로 부득이해서, 사업상 부득이해서, 이것저것 부득이해서 내가 말씀을 어겼습니다. 주의 영광을 가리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해요. 그것은 철저하게 모든 판단의 기준이 내게 와 있는 거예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여 있다는 신앙이 있으면 그 상황이 부득이한 상황이 될 수 없는 거죠. 부득이하였다. 신약의 비유 가운데서 잔치에 초청, 왕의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이 나는 장가를 갔으니까 못 갔습니다. 나는 소를 샀으니까 못 갑니다. 나는 밭을 샀으니, 집을 샀으니 못 갑니다. 너무 합당하고 타당한 주장입니다. 그런데 왕의 처분은 어떻습니까? 전부 쓸어내버립니다. 그리고 산과 울러 개울러 다니면서 아무든지 보는 대로 데려오라고 잔치의 초청 대상을 바꿉니다.
지금 우리에게서 부득이라고 하는 생각이 없는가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부득이하다고 하면 무슨 생각이 발동하느냐 하면 내 방법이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초월하는 내 다른 방법이 나와서 하나님과 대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막이 언제까지 유효하냐면은 솔로몬 성전이 지어질 때까지 유효합니다. 솔로몬 성전이 지어질 때까지. 그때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장막, 이 소위 텐트로 된 장막은 제거됩니다. 성전으로 대체되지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이 교회 예배, 우리들의 거룩한 모임, 이것이 언제까지 유효하냐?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주님이 지으신 새하늘 새 땅이 우리에게 제공되는 그때까지 우리들의 이 교회 예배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전까지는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교회가 유효할 기간은 예수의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천사장의 호령 소리가 들리는 그때까지는 이 교회 예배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임은 소중한 것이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도 바로 예배를 방해하는 자의 벌에 해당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의 집이 이것은 온전히 기도하는 집이요, 온전히 예배하는 집이라. 그래서 마가복음 11장 17절에 예수께서 막 성전을 뒤집어 엎으면서 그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성전, 아까 그림 보셨던 이 저기 안에 성소 있고 둘러싼 이 저기 테이블 있잖아요. 이게 텐트 막이 그 사이에서 그 주변에서 장사하는 일면 이방인의 뜰입니다. 곧 담장 밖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막 내쫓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십니다. 그것과 유사하게 이 지성소 밖에 나중에 성소를 지을 때는 큰 게 이방인의 뜰을 짓고 그 안에 성전을 짓고 이렇게 솔로몬이 만들어 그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는 그 사람들의 상을 막 뒤집어 엎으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들의 교회가 기도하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이렇게 우리 신앙의 삶의 중심지가 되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이곳을 교제의 장으로 만들어버리고 자기 이익의 장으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성소를 성소답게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시간, 이 시간에요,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지어놓고 그의 한 기도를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 기도를 보게 되면 여러분이 그 기도를 그대로 여러분의 주어를 여러분으로 바꿔서 기도하게 되면 과연 우리가 이 교회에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 천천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성전을 다 지어놓고 감격에 겨워서 하나님 앞에 한 기도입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에서 45절. 만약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따라서 이것을 믿으시고 그 구약의 성전의 성도들을 찾아와서 간절함같이 우리도 매주일 교회를, 매일 교회를 찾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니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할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든 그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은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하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크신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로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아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지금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벌을 받을 때에, 그 다음에 그들 주신 기업으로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고 37절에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든, 이런 것은 우리 이때 농업 중심직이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과 가정에 이러한 형태의 어려움이 나타났을 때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이 성전에서 기도하거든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사. 철저하게 솔로몬은 내가 지은 성전에 당신을 용납할 정도로 그렇게 훌륭한 곳이 못 됩니다라고 하는 처절한 고백이 있어요. 나는 내가 어떻게 주를 모시겠습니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이 솔로몬은 철저하게 자기의 이 성전이 아무리 화려해도 내가 어떻게 감히, 그러나 주께서 그 성소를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할 장소라고 정하셨기 때문에 내가 감히 모실 수는 없지만 내가 주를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의 성소에서 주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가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시옵소서, 사하시옵소서, 깨닫게 하시옵소서, 이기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 페이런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을 깨우면서 이곳을 기도하고 혹시 영상방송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 제단을 생각하면서 창문을 이쪽으로 열어놓는 심정으로 주의 거룩한 성소를 향하여서 다니엘이 창문을 열어놓고 하는 심정으로 주께 구하면 주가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이 거룩한 성소를 가진, 성전을 가진, 장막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극한 자부심과 행복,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의 일산 예배당이라고 하는 일산교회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각각 흩어진 자리에서 이 성전을 향하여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 어찌 그것이 서로 다르다 하겠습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간절하게 성전을 지어놓고 기도한 그 기도가 모세가 처음 장막을 지을 때 그 기도의 내용과 어찌 달랐을 것이며, 모세의 그 간절한 성막을 세울 때의 간절한 기도의 마음이 오늘 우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구분한 우리의 기도의 내용과 어찌 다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성막을 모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막을 모셔놓고 이렇게 간절했다면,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이렇게 간절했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지어진 바 된 나의 거룩한 이 성전, 그리고 우리 교회, 이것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보실 것인가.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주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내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성막으로서, 여러분 스스로 거룩한 성전으로서, 또 우리 교회가 거룩한 성전들이 모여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서 그야말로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복 있는 교회당, 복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